여러분 반갑습니다. 약초세상입니다. 오늘은 약초는 잘 몰라도 이름을 들어보았을 만한 우슬, 쇠무릎으로 잘 알려진 우슬을 채취하러 왔습니다. 우슬이 약재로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아주 오래된 옛 고서에서도 전통적으로 많이 써왔던 중요한 약초에 속하며 지금도 각종 치료에 쓰이고 있습니다. 지금 모습은 10월 중순 모습입니다. 줄기마디에 소무릎처럼 볼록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약초 이름이 우슬입니다. 우슬의 다른 이름으로는 각사등, 배절채, 산연채, 우경, 해우슬 등으로 불리웁니다. 우슬은 비름과의 여러 해살이로 성질은 평하고 맛은 시고 쓰며 독이 없다. 키는 50에서 1m까지 자라며 잎은 마주나며 모양은 비름하고 비슷하며 꽃은 한여름에 피며 씨앗은 염으로 시기는 늦가을이 지나면 온 사방으로 퍼져 주로 우슬이 적당한 땅만 마련되면 군락으로 자랍니다. 들판에 습이 많은 지형, 밭둑, 야산의 구릉지대, 도시의 빈공터에도 많이 보이지만 채취를 한다면 오염이 안 된 한적한 곳이어야 합니다. 이른 봄 어린 싹대 잎으로 나무를 사용하였으며 우슬의 주요 성분으로는 사포닌과 칼슘, 진통작용을 담당하는 약초입니다. 옛 고서에서는 한습의 사기로 다리가 약해지고 저린 증상, 사지가 당기는 증상, 무릎이 아파서 굴신하지 못하는 증상, 혈기를 잘 통하게 하고 화상과 유산을 치료한다. 오랫동안 복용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늙지 않는다. 고혈압과 두통, 어지럼증, 피가 섞인 오줌 증상과 혈압을 하강시켜주며 뇌혈관의 경련을 이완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내상으로 인하여 기운이 없는 증상, 남성의 성기능 저하, 노인들의 소변실금, 몸을 보하고 끊어진 조직을 연결하고 정력을 증강시키고 골수를 충만하게 하고 머리카락이 희게 변하는 것을 막아주고 두통과 요통, 척추 통증을 치료한다. 부인의 월경이 막히고 어혈이 생긴 것을 치료한다. 남성의 성기능 장애를 치료하고 신기를 보충하고 십이경맥을 돕고 어혈을 치료한다. 허리와 무릎에 힘이 없고 추위를 많이 타는 증상, 농을 배출시키고 통증을 멈추게 하며 산후의 복통, 어지럼증을 치료하고 사산된 태아를 배출시킨다. 우슬의 근육을 강하게 하고 간이 허약한 것을 보충하며 풍병을 없앤다. 오줌이 찔끔거리고 피오줌이 나는 증상, 음경통증, 설사, 구창, 치통, 종기, 외상을 치료한다.
우리는 그동안 우리에게 너무나 무릎과 뼈에만 좋다는 인식이 강하게 작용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저 쇠무릎 하면 떠오르는 좋은 효능으로 관절염, 류머티스성 관절염, 타박상, 염증, 허리와 다리가 무겁고 아픈 증상에만 좋다고 알려졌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슬은 예로부터 대표적 자양강장 보약으로 사용했던 약초입니다. 원기를 회복시키고 사포닌과 칼슘이 풍부하여 기력이 없고 남성들의 잃어버린 성기능을 회복시키고 신장을 튼튼히 하여 오줌이 흘러나오는 증상, 여성들의 조기에 생리가 끊어졌을 때 우슬과 닭발을 푹 고아서 기력을 살리고 뼈를 튼튼하게 하고 보약개염으로 써왔던 약초입니다. 우슬약초는 양이 많다면 액기스를 내리는 방법과 건조하여 차로 마시는 방법, 좀 더 약성을 배가시키려면 두충과 함께 따려 드시면 더 좋습니다. 우슬차로 마실 경우 물 1리터에 우슬뿌리 건조한 것 15g 정도를 20분 정도 따려 하루에 2잔 정도로 접근하시면 좋고, 이 또한 좋다고 다량 운용은 하등에 도움이 안됩니다. 늘 주창 이야기하지만 다량 복용했을 때 간에 무리가 오며 오히려 좋지 않는 현상이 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눈여겨보시고 너무 춥지 않는 휴일에 잠시 산책 삼아 운동 삼아 조그마한 곡괭이를 들고 한 번쯤 가족들이 나들이 삼아 가셔서 싱그러운 흙냄새 맡아보면서 직접 체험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오늘도 미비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